You are not the only one. I will always be with you. 김종현의 내가 목사다.
안녕하십니까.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여러분들은 오늘 얼마나 행복한 사람들을 만나면서 하루를 지내셨습니까? 이제 더 채플 커뮤니티 이야기들을 여기저기서 듣게 되고요. 또 하게 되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오프라인 모임들이 잘 만들어지기 위해 기도하고 있고요. 지금 우리 밴드를 열어놨습니다. 밴드를 열어놨고 아마 더 채플 커뮤니티를 밴드에서 검색하기 하면 찾을 수 있도록 제가 열어놨는데요. 검색이 잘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제가 거기까지 확인 안 해봤는데요. 카페에 들어오면 지역 모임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요청을 해놨고요. 혹시나 제가 지역 모임에 대해서 경기권하고 평택하고 청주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우리 지역에서 내가 모이고 싶다라고 하시면 저에게 말씀을 해주시거나 아니면 자유 게시판에, 카페에 자유 게시판에 올려주시면 제가 그 지역에 밴드를 만들고 제가 그 밴드를 운영하는 리더로 들어가고요. 어느 정도 모임이 한 3명 정도만 돼서 진행이 되어진다 싶으면 거기에 리더에게 제가 리더 권한을 위임하고 제가 저는 회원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게 밴드가 진행이 되고요. 그래서 모임들이 이루어지게 되면 제가 그 모임에 같이 참여할 수 있다면 제가 목회자로서 함께 참여하고 막 부산 뭐 이렇게 되면 제가 좀 어려울 수도 있을 거고요. 뭐 부산도 가능하다면 제가 한 번 정도 일주일에 한 달에 한 번 정도 이렇게 갈 수 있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도 들고요. 만날 수 있는 시간들을 이렇게 꾸준히 전국적으로 조율해봐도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의 모습은 1년에 한 두 번 정도 연합으로 예배를 드리려고 하고요. 그리고 1년에 한 번 정도 우리 더 채플 커뮤니티 수련회 내지는 캠프를 가려고 합니다. 그렇게 준비하고 있고 계획하고 있고요. 우리는 또 즐겁게 예배드리고 즐겁게 살고 그 속에서 충전된 에너지를 가지고 우리가 하나됨을 만들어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이렇게 건강하게 만들어진 성도가 넘쳐나는 교회들이 많아져야 이 사회도 행복하고 웃을 수 있는 사회가 아닐까라고 하는 아주 단순한 이야기 가지고 제가 더 채플 커뮤니티 오프라인 모임을 제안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어떤 목사님이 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김종현 목사님이 하고 있는 그 말들, 그래, 그거 다 알고 있는 말이고 교회들에서 다 하고 있는 이야기야 라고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네, 맞습니다. 다 건강한 교회와 다 좋은 교회를 하려고 하죠. 그런데 저도 그렇게 하려고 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저는 실천해 보려고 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는 이야기를 내 속에 혼자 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과 함께 그 꿈을 꾸려고 해요. 대한민국의 아름다운 교회, 행복한 교회, 건강한 교회가 만들어지고 넘치는 그 날을 위해서 제가 노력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어쩌면 저에게 비난이 많이 올 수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그런데 제 역량 닿는 한 대로, 그리고 비난을 받을지라도 그 비난이 저를 위해서 더 성장하게 할 수 있는 비난이라면 감사하게 받아야죠. 그리고 제가 더 성숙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예전에 하도 악플로 고생을 많이 해봤기 때문에 어쩌면 그 악플의 문제만큼은 아닐 수 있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지만 내부의 적이 더 무섭다고 일단 제가 오늘 한마디 듣고 왔기 때문에 조금 더 멘탈을 강하게 <laughs> 담대하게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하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 어떤 이야기를 들었는지는 여러분들 뭐 상상하실 수 있는 수준의 이야기고요. 네. 분당에서 우리 카페에 가입해 주신 분이 계시고, 또 우리 최무규 목사도 카페에 가입해 주셨고, 우리 청주하고 우리 평택에 있는 교회는 카페에 지금 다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새로 있던 카페를 없애고요. 새로 카페를 우리 밴드에 제가 만들어 놓은 그 카페로 다 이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을 지금 하고 있고요. 어쨌든 더 채플 커뮤니티가 오프라인에서도 힘있는 모임으로, 힘있는 공동체로, 그리고 건강한 사회를, 힘있는 사회를 만들어내는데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는 크리스찬의 모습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말씀은요. 어쩌면 지금껏 우리가 많이 해오면서 더 해야 된다라고 생각했는 부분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배에 대한 부분인데요. 자, 예배에 대한 용어를 몇 가지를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공예배라고 하는 개념과 또 대예배라고 하는 개념을 여러분 많이 들으셨을 거예요. 자, 그러면 공예배가 있고 사예배가 있습니까?
아니면 대예배가 있고 소예배가 있습니까? 예배에 대한 개념이 우리가 교회 위주로 예배를 생각하기 때문에 교회 건물 있죠? 예배당 위주로 우리가 교회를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얘기들이 나오지 않은가라고 하는 생각을 해봐요. 물론 공예배라고 하는 개념은 우리가 전체적으로 모여서 드려지는 그런 예배, 이거를 우리가 전체가 다 함께하는 공식적인 예배다라고 해서 공예배라고 할 수 있을지도 모를 것 같아요. 물론 그 용어조차도 제가 동의할 수는 없지만, 네, 그렇게 부르는 것까지는 우리가 용인할 수 있는 수준이라고 생각을 하자고요. 그런데 보통 우리가 공예배 하면은 뭐가 있습니까? 수요 예배, 금요철야 예배, 그리고 주일 낮 예배, 주일 11시 예배, 오후 예배 내지는 저녁 예배. 이거를 우리 보통 공예배라고 표현하죠. 그리고 새벽 예배는 나와도 되고 안 나와도 되는 자율에 맡기는 공예배는 아니죠. 새벽 예배라고 하나요? 새벽 기도라고 하나요? 새벽 기도회? 새벽 예배, 뭐 아무것도 좋습니다만은 어쨌든 새벽 예배, 새벽 기도회라고 갔는데 설교가 있고 또 찬송하고 그렇게 하잖아요. 강동구에 있는 그 꽤 큰 교회는 새벽 기도를 몇 부로 드린다는 얘기를 제가 들었어요. 뭐 특별할 때만 그렇게 드리는지 모르겠지만, 네, 새벽 기도를 굉장히 잘 열심히 하시는 그런 교회도 있는 걸로 압니다. 제가 왜 공예배, 새벽 예배, 또 이런 예배 있잖아요. 대예배. 11시 예배를 보통 대예배라고 하죠. 메인 시간에 가장 많은 성도들이, 많은 교인들이 와서 모이는 예배를 대예배라고 부르는데요. 여러분, 대예배가 있고 소예배가 있습니까? 어떤 예배는 하나님께 받으신 큰 예배고 어떤 예배는 하나님께 받으시지 않는 작은 예배입니까? 이게 어느 기준으로 구분을 하고 있는 건지 전 잘 모르겠습니다. 많이 모이니까 대예배고 적게 모이니까 소예배입니까? 우리에게 우리 대한민국 교회에 예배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아니, 교회에 모이는 예배가 너무 많다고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그렇게 많이 모이는 이유가 뭔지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교회당 중심의 예배를 드리다 보면 내 삶의 예배를 소홀하게 될 때가 있어요. 우리가 정작으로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되는 예배는요, 공동체됨으로 만들어진 그 대예배와 공예배가 아니라 내 삶의 예배를 하나님께 드리기를 하나님께서 원하신다는 겁니다. 구약시대에 볼까요? 구약시대요. 구약시대는 하나님께 잘하는 게, 하나님께 드리려고 하는 것이 뭐 제사를 열심히 드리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단 말이에요. 그런데 더 이상, 근데 그런 것들의 가식적인 것을 때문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내 땅을 밟지 말아라, 더 이상 이제 오지 마, 지겨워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이 드리는 그 예배가요, 어쩌면 여러분의 복을 위한 복빌로 가는 그런 예배 아닌가. 내가 정말 열심히 하면 하나님께서 내 정성을 알아봐 주시겠지. 이제 여러분도 지겨울 겁니다. 이런 이야기들이. 그런데 여러분 지금 또 그렇게 하고 있잖아요. 아직도 열심히 그렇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것을 통해서 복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 열심히 교회에 나온다고, 하나님 열심히 교회에 와서 무릎 꿇고 봉사한다고, 밥하고 교회 청소한다고 여러분에게 복 주시는 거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과 전혀 다른 이야기예요. 행위로 그렇게 복 받을 것 같았으면, 행위로 그렇게 뭔가 될 것 같았으면 바리새인들은요 엄청났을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그 바리새인들을 회칠한 무덤 같으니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이 독사의 새끼들아라고 이야기하지 않습니까? 행위로 무언가를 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여러분들이 지금 공예배니 대예배니 하는 이 교회 중심의 여러분 신앙생활 이거 버려야 됩니다. 물론 교회에 모여야 되죠. 그것을 저는 뭐 거부하는 것이나 모이지 말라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그 모이는 것이 전부가 되어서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전부가 되어지고 교회 모임은 그저 우리 공동체와 우리의 하나됨을 위한 하나의 그 행사, 하나님께 예배드려지는 그런 행사로서 존재해야 되는 것이지, 그것이 전부 거기에 목숨 걸고 거기서 올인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신앙을 다 했다라고 해버린다면 얼마나 우스운 이야기겠습니까? 하나님 입장에서 야, 그거 아무것도 아닌데? 나는 그것 때문에 너희들에게 예배드리라고 한 거 아니야? 라고 말씀하실지도 몰라요. 하나님께서는요, 우리 삶의 전부를 받으시고 싶어 합니다. 내 삶의 전부를 가지고 싶어 하세요. 그걸 소유하고 싶어 하시고 함께 나누고 싶어 하십니다. 그런데 내 삶에서 드려지는 예배는 그저 끝이고 교회 안에서 드려지는 예배에만 우리 집중하고 있잖아요.
그리고 여러분 얼마나 웃긴 줄 아십니까? 아, 할렐루야, 아멘, 뭐 박수치고 찬양하고 그리고 나오면서 주차장에서 차 안 뺀다고 싸우고 하루 종일 열심히 봉사하고 아침 일찍부터 저녁 7시, 8시까지 봉사하고 교회 정리 다 끝나고 지친 아이들 차에 태우고 집사 부부가 차에 가면서 집에 돌아가면서 차 속에서 싸우잖아요. 그게 무슨 예배에 대한 모습입니까? 여러분 이제는 말입니다. 내가 어떻게 하면 내 삶 속에서 예수의 제자로서의 예배를 잘 드릴 수 있을 것인가를 고민하면 좋겠습니다. 우리나라 예배가 너무 많기는 해요. 목사가 일주일 동안 하는 설교가 새벽 예배 6번, 하루는 쉬니까 새벽 예배 6번, 수요 예배, 금요 철야 예배, 주일 낮 예배, 주일 저녁 예배. 공식적으로 예배 드리는 설교만 10번이에요. 하루에 한 번보다 많은 거죠. 거기에 심방을 한두 번, 하루에 한 번씩만 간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그럼 16번이에요. 목사가 무슨 설교 기계입니까? 일주일에 16개나 설교를 하게? 일주일은 7일인데 7일 중에 16번 설교하면 말이 안 되잖아요. 넘쳐나는 설교 홍수 속에서 목사가 그 7번 못하겠습니까? 라고 할지 모르겠지만 설교 준비 그냥 할 수 없습니다. 그래도 준비하고 기도하고 말씀 보면서 묵상하면서 설교하는 거예요. 예배를 없애자는 이야기가 아니라 내 삶의 예배를 더 중시하다 보면 굳이 교회 안에, 교회 예배당에 모이는 그 예배를 너무 집착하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그 예배에. 그리고 여러분 절대로 대예배니 소예배니 이런 말씀 하지 마십시오. 그냥 아주 작은 모임의 예배도 하나님 앞에서는 소중한 예배입니다. 하나님 앞에 그냥 예배일 뿐이지 대예배, 소예배는 없어요. 여러분, 그것이 여러분 마음을 만들어내는 거거든요. 자, 이제부터라도, 아니 오늘은 내 삶이 예배가 되는 삶을 어떻게 사는 것일까를 고민하는 하루였으면 좋겠어요. 말씀을 어떻게 함께하고 하나님과 내가 어떻게 동행하고, 사실 하나님과 내가 동행하고 함께하는 것, 그것이 천국이잖아요. 그럼 그 천국을 내가 어떻게 누릴 것인가, 즐길 것인가, 내가 하나님과 함께하고 있는가, 이 고민하는 하루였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으로서 천국을 소유한 사람, 하나님과 내가 함께하는 사람, 그러면 여러분들이 힘들다고 생각했던 그 모든 것이 다 아주 아주 쉽게 해결될 수 있을지도 몰라요.
하나님과 함께 하는데요. 하나님의 힘이 나와 함께 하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이 나랑 함께 하는데요. 내가 뭘 못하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만 기억하십시다. 내 삶이 전부가 예배가 되는 날이 되는 겁니다. 그것을 위해서 여러분 기도하시고 오늘 하루도 행복하게 지내면 좋겠습니다. 예배하는 날, 내 모든 것이 예배가 되어지는 날, 오늘부터 시작해 보시죠. 크리스챤TV 내가 목사다 김종현 목사입니다.
크리스챤TV.